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5위입니다. 오브제 베르가못 레인 오드퍼퓸 페이퍼태그 세트는 상큼한 베르가못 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름에 딱 맞는 제품이에요. 고급스러운 패키징과 긴 지속력 덕분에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줍니다. 많은 활용이 가능해 선물용으로도 추천합니다. 4위입니다. 캘빈클라인 CK1 오드뚜왈렛 200ml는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한 가성비 좋은 향수입니다. 상쾌한 향과 은은한 잔향이 매력적이며 여름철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. 지속력은 짧지만 만족도가 높아 재구매 의사 있습니다. 3위입니다. 페라리 블랙 오드 뚜왈렛은 남성에게 적합한 상큼하고 부드러운 우디 향을 제공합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고 일상은 물론 특별한 날에도 잘 어울려 만족도가 높습니다. 2위입니다. 캘빈클라인 CK1 오드 뚜왈렛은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상쾌한 향수로 가격 대비 가성비가 뛰어납니다. 지속력은 짧지만 자연스러운 향 변화를 통해 매력을 더합니다. 추천드립니다. 1위입니다. 존바바토스 아티산 오드 뚜왈렛은 상큼하고 은은한 향으로 모든 남성에게 잘 어울리는 향수입니다. 디자인이 독특해 인테리어 소품처럼 활용 가능하며 가격도 저렴해 선물로도 추천합니다.